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한다이. 그동안 편의점 알바생으로 일하면서 친구와 셰어하우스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는데 이 친구가 자기 남친하고 동거를 하게 돼서 나간 후 집세를 혼자서 부담해야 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빨간불이 켜졌다. 지금까지는 알바만으로도 생활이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혼자서 월세를 다 감당하려면 생활비가 부족해질 게 뻔했다. 그렇다고 집세가 싼 곳으로 이사하는 것도 이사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힘들고 해서 정사원 모집 회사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한 회사에 원서를 냈고 곧바로 면접을 보러 가게 됐다. 면접은 오래간만이었고 긴장됐지만 직접 면접을 본 사장님은 편안한 분위기였고 그 자리에서 바로 합격 통지를 받았다. 면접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은 발걸음이 날아갈 듯이 가벼웠다. 편의점에는 이달 말까지만 다니겠다고 말씀드리자 점장님도 승낙해 주셨다. 정사원이라니 마치 꿈을 꾸는 기분이었고 이렇게 순풍순풍 일이 풀리다니 너무 쉽게 재취업에 성공해서 믿기지가 않았다. 너무나 큰 행운 앞에 마냥 들뜨고 행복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날 면접은 의문투성이었단 생각이 든다. 일반적으로는 면접이라면 여러 가지 질문을 하고 심사숙고해서 통보할 것 같은데 그때는 들어가자마자 바로 합격, 뭐 그런 분위기였었다. 하지만 그때 나는 하루라도 빨리 정사원 일자리를 구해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이었고 이상한 분위기를 냉정하게 판단하지 못했었다. 입사 당일 씩씩하게 인사를 하며 사무실로 들어갔다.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출근 시간 30분 전에 회사에 도착했는데 첫 출근부터 사장한테 안 좋은 소리를 들었다.
첫날부터 빠져가지고 첫 출근이면 30분이 아니라 1시간 전부터 와서 준비를 해야지.
1시간? 30분 전에 온 것도 내 딴에는 특별히 일찍 간 거였는데 1시간이라니 순간 어이가 없었다. 하지만 출근 첫날부터 사장한테 내 주장을 펼칠 수가 없어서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듣고만 있었다. 그리고 면접 당시에는 어떤 회사인지 별다른 설명을 듣지 못했었는데 막상 입사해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 거의 가족 경영으로만 이루어진 작은 회사였다. 남편이 사장, 부인이 전무, 나머지 두세 명 정도는 아르바이트생에 불과한 전형적인 영세기업이었다. 뻘쭘하게 서있던 나에게 전무인 부인이 업무 내용을 설명해줬고 그때 비로소 깨달은 사실은 내가 할 일이란 이 회사 업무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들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회사에는 정사원이 없었고 아르바이트 사원을 관리하는 사람도 없었다.
그러니까 나는 입사와 동시에 관리직을 담당해야 했고 나중에 아르바이트 사원에게 들은 바로는 사장은 맨날 밖으로만 돌고 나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도 정확히 알 수 없고 부인도 가끔가다 한 번씩 얼굴을 내밀 뿐 특별히 하는 일은 없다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회사 일은 정사원, 다시 말해서 내가 업무 독박을 쓰고 전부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 더 열악한 것은 이 회사는 잔업수당 지급이 없는 회사였고 첫날부터 1시간 일찍 나오라고 했던 것도 결국 서비스 잔업 개념이었다. 그날 업무가 끝나지 않으면 심야까지 잔업을 하는 것도 너무 당연시되고 있었다. 정사원이라는 타이틀에 꽂혀서 마냥 좋아했었는데 심각한 블랙기업이란 걸 알고 머릿속이 하얘지고 말았다. 하지만 이미 편의점 알바도 그만뒀는데 여기까지 그만두면 월세도 못 내게 되고 말 것이다. 블랙기업이란 걸 알았지만 그렇다고 당장 벗어날 수도 없는 처지였다. 그날 이후 아르바이트 사원들이 말했던 대로 내가 맡은 업무는 중노동에 가까웠다. 아침엔 일찍 와서 청소하고 거의 모든 업무를 혼자서 감당해야 했다.
아직도 다 못 끝냈어? 우린 그만 들어가 볼 테니까 넌 다 끝내놓고 들어가. 안 그러면 월급에서 뺄 거야.
라고 반협박조로 나왔고 밤 늦게까지 일했다. 심지어 휴일에도 전화가 걸려와서 무슨 일인가 하고 받아보면 다름이 아니라 오늘 저녁 우리 친척분 장례가 있으니까 와서 참석해 라는 연락을 받았다. 저는 친척도 아닌데 제가 갈 필요가 있나요? 라고 물었더니 사원이면 친척이나 다름없는 거지 말이 많네. 부조금 잊지 말고 20만 원 정도면 될 거야. 20만 원이요? 부당하단 생각이 들었지만 이 일로 해고라도 당하면 큰일이란 생각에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남의 친척을 위해 부조금을 넣었다. 장례식장에 가자. 왔으면 거들어야지 왜 멍 때리고 있어? 어서 가서 조문객들 시중 좀 들어. 이거 저쪽으로 옮기고 그 다음엔 주방에 가서 설거지 밀린 것도 좀 하고 라며 쉴 새 없이 일을 시켰고 한밤중이 됐길래 내가 저기 이건 특별수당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요? 라고 확인하자 허, 뭐래니? 장례식 행사 거들면서 수당을 달라는 거니 지금? 어이없어 라는 말을 듣고 나니 나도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고 억울한 건 저예요. 이건 제 업무와 아무 상관없는 일이잖아요. 전 그만 가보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집으로 와버렸다. 그러자 다음날 사장이 나한테
너 딱 2달만 더 다니고 사표 써.
라고 해고 통지를 했다. 당황한 나한테 부인이 퇴직 권유라고 하는 거야. 그런 것도 모르니? 라고 마구 비웃으며 말했다. 갑자기 해고라니 이유가 뭐죠? 내가 지켜봤는데 일하는 태도도 안 좋고 업무 능력도 떨어지고 한마디로 일을 못한다 이거지. 라는 말을 듣고 어제 일을 포함해서 더는 못 참겠다는 생각에 다시 취직 자리를 검색하기 시작했다.
두 사람에 대한 분노가 힘이 됐는지 다시 운 좋게 다른 일자리를 제법 빨리 찾을 수 있었다. 그래서 회사에 사표를 제출하고 민법에 따라 2주 후에 퇴사하겠다고 말했다. 그러자 두 사람은 극노하면서 분명히 2달 후에 그만두라고 했지? 갑자기 그만두면 우리더러 어쩌라는 거야? 상식이 있어야지 사람이!
업무에 지장을 초래했으니까 손해배상 청구 대상이야. 당장 노동부에 신고할 거야.
라면서 노동부 민원실에 전화를 걸었다. 그런데 막상 전화를 받은 사람이 대응하는 내용이 나한테까지 다 들렸는데 완전 사이다였다. 종업원이 갑자기 그만두겠다고 해서 업무에 지장이 초래됐다. 따라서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싶다. 라면서 흥분한 목소리로 떠들었는데 2달 후에 그만두라고 했다는 말을 사장이 흘리자마자
이미 퇴직 권유를 하셨었다면 해당 사원이 그만둔다고 해서 손해가 발생할 정도로 임무가 막중했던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반문하는 형태가 됐다. 허를 찔린 두 사람의 황당해하던 표정이라니 지금 떠올려도 웃음이 난다. 두 사람은 포기 못하고 계속 따져댔지만 상담자는 정식으로 사안을 접수해주지 않는 모양이었다. 그래서 나도 그럼 저는 2주 뒤에 퇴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자 내 태도도 마음에 안 들고 아까 전화통화에서 받은 스트레스 탓이었는지
됐어! 너 해고야! 내일부터 여기 나오지 마!
라고 소리를 질렀다. 그래서 나는 웃으면서 네, 그렇게 알고 가겠습니다. 그럼 입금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당부를 하자 뭔 소리임? 하는 표정으로
뭐라고? 입금? 뭔 입금?
방금 분명히 내일부터 안 나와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이건 즉시 해고라는 거니까 그럼 해고 예고 수당을 지급하셔야죠. 상식인데?
그게 어느 나라 상식이야?
아, 경영자라는 분이 그런 것도 모르고 계셨어요? 근로기준법 제26조를 잘 읽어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만약 이 수당을 지불하지 않으면 제가 노동부에 민원을 제출할 겁니다. 그렇게 말하고 당당하게 회사에서 나왔다. 근로기준법 26조에 의하면 근로자를 즉시 해고할 경우에는 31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고 이게 바로 해고 예고 수당이다. 이 두 사람의 성향을 봐서 이런 식의 전개가 이미 예상됐기 때문에 미리 공부를 해뒀던 게 정확하게 들어맞았다. 내가 나온 후 두 사람도 알아봤는지 얼마 후 휴일 근무했던 수당까지 합쳐서 입금된 걸 확인했다. 안 그럼 처벌받는다는 걸 안 모양이다. 그 후 나는 이번에는 정말 운 좋게 화이트 기업에서 재출발할 수 있게 됐다. 또 퇴사한 회사가 노동부의 조사를 받게 되면서 결국 도산했단 말을 들었다.
그때 전화를 받았던 담당자가 의심 가는 부분이 있다며 자체 조사를 했다는데 근로기준을 어긴 정황이 포착됐고 아르바이트 사원들의 증언을 통해 비리가 밝혀지면서 결국 도산하게 됐다고 한다. 게다가 그동안 정사원으로 일했었던 사원들이 부당한 이유로 받지 못했던 체류 입금에 대한 청구 소송을 하면서 결국 거액의 빚을 지게 됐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이럴 땐 사필 규정이란 말이 진짜 실감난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